어, 미국의 랜디 포, 어, 랜디 포시 교수라는 분이 어, 마지막 강의라는 유명한 책을 남겼습니다. 아, 이분은 그 미국 카네기 멜론 대학에서 컴퓨터 공학을 가르치던 교수님이었는데 갑작스럽게 젊은 나이에 췌장암 말기라는 진단을 받게 됐습니다. 아이가 셋이었는데 큰아이가 고작 어, 다섯 살이었기 때문에 아마 가족들은 굉장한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 본인 자신도 굉장히 충격을 받습니다. 병을 고쳐보려고 여러 가지로 애를 썼는데요. 아시다시피 이 췌장암이라고 하는 것은 예후가 거의 없지 않습니까? 발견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발견되었다 하면 보통 삼 기에서 사 기 말기. 그렇기 때문에 치료의 가능성도 굉장히 희박합니다. 결국 이분도 시한부 선고를 받고 강단을 떠나게 되면서 학생들에게 마지막 강의를 하게 되는데요. 그 책에 보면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는 감동적인 한 구절이 있습니다. 장벽에는 다 이유가 있다. 장벽은 우리가 무엇을 얼마나 절실하게 원하는지 깨달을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한다 라는 표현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부닥치는 여러 가지 장벽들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의 인생을 가로막기 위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것을 얼마나 간절히 원하는지를 증명할 기회를 주기 위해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는 인생을 살면서 자신의 꿈을 이룬 여러 요인 중에 하나가 바로 간절함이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학생들에게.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 인생을 살면서 간절함이라고 하는 요소가 얼마나 중요한 원동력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간절함은 한나의 경우처럼 우리가 무엇인가를 이루도록 만들어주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 오늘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인간이 가져야 될 간절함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러나 간절함보다 더 중요한 무엇인가가 우리의 삶에는 필요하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자, 오늘 본문이 바로 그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기도하며 통곡했던 한나는 깊이 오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과 마음이 통하는 영적 경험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만일 아들을 허락해 주신다면 내가 그 아들을 다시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일평생 그를 구별하여 하나님께 나실인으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서원을 합니다. 자, 그 이후에 이제 엘리 제사장이 한나에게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이렇게 축복하는데 한나가 아멘으로 화답합니다. 그리고 돌아가서 이제 음식을 먹고 다시는 얼굴에 근심의 빛이 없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아직 한나의 삶에는 그 어떤 변화도 없었어요. 변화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한나의 마음은 평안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녀의 마음을 받아주셨고 간절한 그녀의 기도를 받아주셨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실지는 몰라요. 한나가 소원 기도를 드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받으셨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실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한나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이 내 마음을 알아주셨다는 것. 그리고 어쨌든 내 기도를 하나님이 수용하셨다는 사실 그 자체만으로도 한나는 굉장히 기뻤고 또 마음이 평안했습니다. 이 평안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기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축복입니다. 이 평안은 하늘에서 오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감정, 그것이 바로 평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실제로 그녀의 상황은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죠. 바뀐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기도했을 때, 하나님과 마음이 통했을 때 그는 놀라운 기쁨과 평안의 마음을 갖게 되죠. 사도 바울이 그런 이야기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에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무엇으로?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 이 평안의 축복, 그것이 바로 한나가 누렸던 축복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음날 아침 엘가나의 가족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고 자기의 집 라마로 내려갑니다. 이 실로에서 라마까지의 거리는 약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걸어가면서 한나의 마음이 얼마나 기뻤을까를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내 마음을 알아주셨다.
내 기도를 받으셨다. 그 사실 자체만으로도 한나가 얼마나 기뻤을까. 왜냐하면 우리가 정말 고통스러운 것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이 정말 내 마음을 아실까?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가? 하나님이 나를 정말 중요한 존재로 보고 계신가? 이런 영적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고통이 사실 제일 힘들거든요. 문제가 안 풀릴 때, 내 뜻대로 안 될 때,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는 하나님을 의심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기도가 열납되고 마음이 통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됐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이건 너무나 기쁜 일이죠. 그러면서 아마 충만한 은혜로 라마까지 내려갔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집으로 돌아온 이후에 자연스럽게 한나가 임신을 하게 되었는데 본문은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여호와께서 그녀를 생각하지 않으셨다면 인간이 아무리 노력해도 결코 임신할 수 없었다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한 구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설교를 하려고 하는데요. 자, 이 말씀을 보시면 어떤 말씀이 떠오르십니까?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저는 그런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부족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될 이유가 바로 이 말씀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될 이유가 이 말씀 속에 있습니다. 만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우리가 아무리 일찍 일어나서 늦게까지 수고해도 그 집이 세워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복을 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성을 지키기 위해서 깨어있다고 할지라도 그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열심히 사는 것, 그거는 저는 최선이 아니라고 봅니다. 우리의 최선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최선은 열심히 내 할 일만 하는 것이 최선이 아니에요. 우리의 최선은 내 할 일을 열심히 다 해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학생들도 마찬가지겠죠. 내가 열심히 공부할 것 다 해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최선이겠죠. 직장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사업도 마찬가지겠죠. 열심히만 한다고 해서 다 되면 인생이 어려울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최선은 기도하는 거예요. 아무리 열심히 준비해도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없을 수 있다는 것. 그걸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배제하고 자신의 힘으로 무엇을 할, 성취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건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임신에 있어서 부부관계도 중요하지만 이건 필요 조건이지만 그러나 충분 조건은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다 한다고 해서 아들을 낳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인생의 충분 조건은 바로 여호와의 생각하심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굳이 이런 하나님의 모습을 정의한다면 생각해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정의하고 싶어요. 생각해 주시는 하나님. 그런데 이 말씀 속에서 생각이라는 단어는 정확하게 기억이라는 뜻입니다. 기억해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기억하심이 있을 때 우리의 삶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열리는 거죠. 그런데 이 구약 성경에서 기억이라는 단어를 보면 굉장히 중요한 신학적인 의미들이 있습니다. 이 기억이라는 단어, 히브리어로는 자카르라고 하는데 이 단어가 처음 쓰인 곳은 창세기 팔 장입니다. 노아의 홍수 사건이죠. 그 창세기 팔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 기억이라는 단어가 등장하죠. 하나님께서 기억하셨기 때문에 방주 안에 있는 모든 생명체가 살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기억하셨기 때문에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셔서 물이 줄어들었고 땅이 마르게 되어서 방주 안에 있는 모든 생명체가 밖으로 나올 수 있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노아의 홍수 사건 속에서도 이게 구원 사건인데 거기에서도 하나님의 기억하심이 모든 것의 근본적인 원인이 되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무엇을 기억하셨을까? 노아의 홍수 사건을 통해서 정리를 해보면 이 내용이 모든 구약 성경에 그대로 반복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하신 자신의 약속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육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에 보면 이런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장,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홍수 전에 먼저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그리고 방주 안에 있는 모든 생명들까지도 다 보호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실 인간의 입장에서 보면 사십 일 동안 하늘이 열리고 비가 장대비가 쏟아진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저는 아, 노아의 홍수가 실제로 일어난 사건이겠구나. 사십 일 비가 내리면 온 세상이 다 잠겨버리겠구나. 그거를 실제로 훈련소에서 경험했어요. 네. 군대에 갔는데 훈련을 받는데요. 한여름이었어요. 어느 날 하늘이 열리고 장대비가 쏟아지는데 순식간에 칠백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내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훈련소로 들어오는 모든 길이 다 끊기고 고립이 되고 전기도 안 들어오고 물도 마실 물이 없게 되었고 고립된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진짜 장대비가 하늘에서 한 두 시간, 세 시간 쏟아지는데요. 그날 하루 강수량이 칠백 밀리미터가 넘었어요. 다 잠겼습니다. 그래서 저는 노아의 홍수 사건이 믿어졌어요. 사십 일 동안 장대비가 내리면 다 잠기겠구나. 사십 일 동안 그런 엄청난 비가 쏟아지는데 얼마나 사실 두려웠겠습니까? 그리고 백오십 일 동안 물이 창일하여 온 땅을 삼키게 되는데요. 배가 이게 무슨 뭐 조종하는 키가 있는 것도 아니고 둥둥 떠다니는데 얼마나 두렵고 떨렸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살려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약속을 기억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엄청난 전 지구적인 재앙 속에서도 이 방주 안에 있는 모든 생명 하나도 죽지 않고 모두 살게 된 겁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자유하신 분이세요. 어딘가에 얽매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매이는 것이 딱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매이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대로 살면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이 축복을 우리 성도님들이 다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말씀대로만 살면 말씀대로 복을 받아요. 왜? 하나님은 말씀에 매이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방주 안에 있는 그들의 형편과 사정을 기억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신 것은 방주에 들어간 다음 칠 일 후에 사십 일 동안 엄청난 비가 내릴 것이다. 이 말씀밖에는 하지 않으셨습니다. 도대체 얼마 동안 이 배 안에서 지내야 되는 건지, 언제쯤 배에서 나올 수 있는 건지 하나님께서 그런 기간과 날짜를 전혀 말씀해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시간이 지나게 되는데 백오십 일이 지날 때까지 이 물이 땅에서 넘치죠. 그 뒤로 이제 물이 조금씩 빠지기 시작하는데 그 기간까지 다 더하면 약 일 년 가까운 시간입니다. 이 일 년이라는 시간은 엄청난 시간이죠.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데 하나님께서 언제까지 그렇게 될 것이다, 언제 방주에서 나오게 될 것이다 전혀 말씀해 주지 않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방주 안에 있는 이 사람들은 믿음과 불안이 교차하는 소위 영적인 그런 전쟁의 시간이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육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단지 양식을 가져다가 저축하라고만 하셨고 며칠 동안 먹을 양식을 저축해야 될 것인지, 얼마 동안 이 방주에 있어야 될 것인지 그 기간을 전혀 말씀해 주시지 않았어요. 방주라는 것도 양식을 저축할 수 있는 한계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방주에 있는 시간이 기약 없이 길어질 때 사실 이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조마조마했겠습니까? 많은 동물들이 계속해서 음식을 먹어야 돼야 되는데 이 양식이 줄어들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하나님, 양식이 거의 다 떨어져 가는데요. 언제쯤 여기서 나갈 수 있을까요? 불안했겠죠. 속으로 걱정했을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셨고 보고 계셨고 기억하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방주 안의 상황이 어떤지, 그들의 형편이 어떤지, 그들이 무엇을 염려하고 있는지를 다 알고 계셨고 때가 되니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닫으시고 비를 멈추시고 물이 점점 줄어들게 하시고 바람을 보내셔서 땅이 마르게 하시는 조치를 취하십니다. 그리고 양식이 거의 다 떨어질 때쯤 극적으로 방주에서 나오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괜찮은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참 섬세하시고요, 정말 멋지신 분이십니다. 정말 놀라우신 분이세요. 그 다음에 이 기억이라는 단어가 또 중요하게 쓰인 곳이 바로 출애굽기 구원 사건입니다. 출애굽기로 넘어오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데 출애굽기 육 장 사 절에서부터 칠 절 말씀에 보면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도 보면 노아의 홍수 사건과 똑같은 패턴이 반복되는데 하나님께서 기억하셨기 때문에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억하신 것은 좀 전에 말씀드린 두 가지 내용, 첫 번째 자신의 언약을 기억하셨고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스러운 사정과 형편을 기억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문에 기록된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라는 이 말씀은 한나를 기억하셨다는 의미가 되는데, 한나를 기억하셨다는 것은 그저 한나라는 한 여인의 고통을 해결해 주셨다는 것을 넘어서서 마치 불임 여성처럼 지금 스스로 무엇인가를 만들어낼 수 없고 정말 이제는 아무런 희망도 없는 도덕적으로 종교적으로 타락하여 완전히 무너져버린 이스라엘 백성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시다는 의미와 같습니다. 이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고 계시다는 것은 그런 의미겠죠. 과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언약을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시다는 것이고, 지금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한 형편과 사정을 하나님께서 잘 알고 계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민족의 영적 부흥을 이끌어갈 사무엘을 한나라는 여인의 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물로 주시는 겁니다.
놀라운 역사죠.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결코 잊어버리지 않으셨어요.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고난당할 때, 비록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이런 고난을 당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고통당하는 그들의 어려움과 형편과 처지를 결코 외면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는 것은 결국 어떤 의미가 될까요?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버리지도 않으시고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 같으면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 배은망덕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백성들은 다 그냥 외면하실 것 같고 버리실 것 같고 이제는 그들에게 신경 쓰지 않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참 은혜로우신 분이십니다. 출애굽 이후에 광야 사십 년 동안, 그리고 사사시대 오면서 삼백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나 하나님께 신실하지 않았습니다. 한순간도. 그래서 이렇게 깨지고 터지고 고난을 받으며 살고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약속하셨기 때문에 변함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실하신 분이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고 은혜입니다. 그래서 기억하시는 하나님은 곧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렇게 영원토록 신실하신 분이세요. 우리에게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의 더러운 죄 대신 담당하게 하셨어요. 이게 이 사건이 왜 우리에게 일어났는가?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었는데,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 안에, 언약 안에 있다는 의미가 되죠. 그것은 곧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우리를 붙들고 하나님의 목적을 향해 그 목적을 다 이루기까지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신다는 의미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 우리가 예수님을 알 수 있게 되었다는 것, 이것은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편과 처지와 어려움을 다 아시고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돌보시고 입히시고 먹이시고 인도하시고 끝까지 사랑으로 함께 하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토록 우리에게 선한 목자가 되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염려할 것이 없고 걱정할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칠 장 구 절에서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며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에게는 천대까, 천대에 이르기까지 그의 언약을 지키시며 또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신약으로 넘어오면 사도 바울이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의가 복음 속에 나타납니다. 이 일은 오로지 믿음에 근거하여 일어납니다. 이것은 성경에 기록된 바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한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여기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라는 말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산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 이전에, 우리의 믿음 이전에 구원받을 가능성이 전혀 없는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먼저 열어주신 그분의 신실하심 때문에 우리가 믿을 수 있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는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충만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답니다. 그리고 우리의 상황과 처지를 살피신답니다. 아들을 주신 분께서 가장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힘들고 지치고 낙심될 때마다 혹은 무엇인가를 실패해서 실패 자리에 있더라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충만하게 드러난 이 십자가를 계속해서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영원토록 기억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놀라우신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관데 우리를 기억하시나이까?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을 다 아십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의 앉고 일어섬을 다 아시고, 우리가 어떤 생각, 어떤 염려를 가지고 있는지 다 아시고, 우리가 어떤 고난에 처해 있는지 다 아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늘 채워주시고 가장 선한 일을 이루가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신실하기를 원합니다. 감정대로 살지 않게 하시고, 상황에 끌려 치우쳐 살지 않게 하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신실하신 주님 앞에 나도 신실하게 반응하는 충성스러운 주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옵소서. 언제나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님을 기억하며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